네, 반갑습니다. 마지막 발표자인데요. 많이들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자료도 조금 준비했습니다. 다행인 것 같고요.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요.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저희가 반려식물 병원을 운영하게 된 계기가 사실은 이제 그 민선 8기 공약에 앞서도 발표가 있었지만 안심동행 반려식물 병원 지원이라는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추진 근거를 두고 사업을 이제 검토하게 됐던 거고요. 저희가 사업을 검토하게 될 때 사실은 저희가 2002년도부터 2016년도까지 이런 유사 사업을 사실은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을 하다가 종료된 유사한 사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00년도 초반에 사이버 식물병원이라는 이름으로 한때 몇 년간 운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가정원예 식물병원, 도시농업 식물병원으로 최종 2016년도에 사업 종료할 때 식물병원을 마감을 해서 운영을 종료했는데, 갑자기 민선 8기에서 이런 사업, 유사한 사업을 하라고 하니까 저희는 상당히 내부적으로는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이 사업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우리는 이제 그런 반신반의한 그런 마음으로 이제 검토를 했었고요. 그래도 이제 우리 그 일선의 그 지시사항이 있고 하니까 타 지자체나 민간단체에서 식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현황을 저희가 조사를 그때 당시에 본청 우리 그 팀장님들하고 같이 검토를 했는데, 국내 사례는 먼저 이제 대전시에 화분병원이 지금 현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에는 노원 정원지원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아까 말씀 먼저 발표하신 우리 그 마초 사춘기 우리 대표님 거기도 있겠지만 마포 허밍그린이라고 여기도 민간단체에서 이제 식물병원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하는 사례를 좀 검토했었고, 해외 사례로는 미국의 그 미네소타주에서 식물 클리닉 센터, 그 다음에 영국에는 이제 식품환경연구청에서 식물 클리닉, 중국에는 이제 상해 시립 진산 식물원 등에서 이런 식물병원 유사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걸 이제 인터넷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했죠. 그래서 이런 데서 하고 있는데, 우리는 예전에 이제 한 6, 7년 전에 해서 종료된 사업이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이제 이 사업을 성공할 수 있을까? 이분의 지시가 문제가 아니고 저희가 어떤 그래도 귀중한 국민의 세금을 사용해서 하는 사업을 어떻게든 그래도 시민과 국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가야 된다 해서 심사 끝에 이제 심사숙고 끝에 작년도에 서울시 방침계획이 9월 달에 본청에서 이제 먼저 총괄한 시민안심동행 반려식물병원 설치 운영 계획이라는 방침을 받았고, 그 이후에 이제 농업센터에서는 올해 1월 달에 서울 반려식물병원 설치 운영 계획을 수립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진 방향을 그래서 이런 유사한 사업들과 민간단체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하고 영역이 겹치지 않아야 되고 여러 가지 검토한 결과 이제 추진 방향을 어떻게 잡을 건가 이제 검토를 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시민의 실내 식물 관리 문제 해결을 위한 지원 공공 서비스 제공이다. 우리는 민간단체와 이게 경쟁하는 게 아니고 민간단체에서 하고 있지 않는 영역에 이제 그 공공 서비스 차원에서 접근을 하자 해서 진단, 치료, 입원, 관리, 상담 및 교육 등 이제 종합식물병원을 운영한다는 이제 방침을 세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업센터가 이제 종합식물병원격의 역할을 한다면 각 자치구에 이제 외초에는 이것보다 훨씬 많은 구청에서 종로, 동대문, 은평, 양천구를 포함해서 훨씬 많은 10개 구청을 계획을 수립했었는데, 우리 서울시 예산 그 사정상 4개 구로 이제 첫 해 연도 하다 보니까 이제 시범 사업 성격으로 이제 4개 구만 우선 하자 해서 이제 클리닉 센터를 이제 구청에 두고 서울시 농업센터는 이제 종합병원격의 이제 총괄 역할을 담당하는 걸로 해서 이제 방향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훼산업과 연계해서 이제 홈 가드닝 분야의 활성화를 궁극적으로는 유도해야 된다. 먼저 발표하신 분들의 모든 오늘의 주제가 반려 식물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식물병원 운영이 궁극적으로는 반려식물 확산을 통한 민간 화훼 관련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데 있다. 이거를 방향으로 설정하고 이제 추진하게 됐습니다. 저희 그래서 이제 식물병원을 이제 설치를 먼저 해야 되는데, 저희가 기존에 있는 이제 기반 자원을 조사해 보니까 농업센터는 이제 온실이 하나 있었고, 대부분 이제 농업센터에 이제 그 종합 분석실이라는 이제 농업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농작물 병해충 검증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원들을 활용할 것을 이제 총괄 포함해서 저희가 이제 기존에 1층에 있는 빈 사무실을 활용해서 진단실 40평방미터 정도의 이제 면적을 확보해서 진단실에서는 접수하고 이제 상담, 처방까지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입원실, 식물이 이제 결국은 내방자들의 식물을 가져가지 않고 끝까지 이제 치료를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입원실은 기존에 있는 온실 288평방미터를 재시공, 재리모델링 하게 됐고요. 거기에 관련된 자재 창고를 약간의 면적을 확보해서 공사를 시작했는데 2월부터 올해 4월 10일까지 주로 기존 공간을 활용해서 이제 리모델링으로 사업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관련 예산은 6,800만 원 정도가 소요됐고요. 그 중에는 이제 자산 취득비가 진단 장비가 1,800만 원 정도가 이제 소요가 됐습니다.
그리고 운영 일부 용역비를 운영하는데 용역비를 일부 확보했는데 전문가 2명, 그 다음에 이제 3D 현미경 임차료 등 해서 대략 1억 원 정도를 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이 반려식물 사업 했다고 하는 사업비에 비교해 보면은 상당히 또 어느 정도 되는 금액이다. 병원 하나 운영하는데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처음이니까 처음 또 이제 초기 시설 투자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거는 이제 감수해야 된다 했는데, 그래도 입원실 같은 경우는 아주 그 시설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크게 못 미치는 수준으로 이제 병원을 개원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식물병원 운영하는 업무 처리 절차는 먼저 이제 희망자들이, 시민분들이 공공서비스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이용 예약을 해야 됩니다. 먼저 전산으로 온라인으로 예약을 한 다음에 이제 내방을 병든 식물을 가지고 센터를 방문하게 되면 접수와 이제 진단 처방을 하게 되고, 당일 치료를 통해서 이제 귀가하시는 분들도 있고, 입원 치료가 필요한 거는 최장 3개월까지가 제한적으로 치료를 통해서 이제 회복이나 퇴원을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 매뉴얼로 저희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실 센터는 이제 종합병원의 그 역할을 담당하는 거고요. 클리닉 센터 4개 구청에 있는 클리닉 센터는 1차 병원, 동네 병원 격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찾아가는 그 식물병원이라고 이제 사업을 같이 병행해서 운영하는데, 이 사업이 기존에 2016년도에 운영 종료됐던 그 사업을 다시 되살려서 찾아가는 식물병원을 이제 중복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오는 사람, 찾아가는 사람, 그 다음에 전화를 또 통해서 필요한 사람들은 전화를 통하는 방법 해서 저희가 이제 모든 분들이 접근 가능한 방법은 다 매뉴얼을 갖춘 거죠. 그런데 이제 오늘 발표하는 내용이 주는 이 식물병원을 이제 운영하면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성공 사례로 이제 저한테 이제 발표하라고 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과거 했던 찾아가는 식물병원이나 전화 상담, 그 다음에 사이버 식물병원 이런 것들은 이제 기존에 유사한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크게 인기를 끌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9월 말까지 이제 운영 실적을 보면은 이용자 수가 반려식물 병원하고 찾아가는 식물병원 토탈해서 이용자 수가 1667명 정도가 이용을 했고요. 4월 10일 이후에 처리 건수는 1967명이 1967건으로 이제 대략 그 정도로 이제 저희가 현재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이게 많은 양이냐 계산해 보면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아닌데 이제 서비스 질이 얼마나 좋은가, 이게 이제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것 같은데요.
기타 그리고 이제 자치구 활동과 교육을 저희가 클리닉 센터 운영자들을 집합을 모집을 해서 두 번 정도의 이제 교육을 했고, 이 이용객들 현황을 살펴보면 20대에서 30대가 53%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40대에서 70대가 이제 나머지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치료식물 현황은 관엽식물이 51%, 수목류가 16%, 기타 이제 다육식물이나 난류가 해당이 되는데, 저희도 이제 이 자료를 보면서 깜짝 놀란 게 20대 내 30대가 이렇게 많이 이용할 것으로는 생각을 애초에 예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20, 30대가 이렇게 관심이 많다는 것은 오늘 선 발표자 분들의 그 자료에도 나타나듯이 저희도 생각하지 못했던 결과다. 그래서 젊은 분들이 이렇게 반려 문화의 그 트렌드에 따라서 식물도 이렇게 접근을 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절실히 체감하게 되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반려식물 병원을 운영하면서 이제 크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그 여론에 매스컴에 집중 이렇게 이제 관심을 받게 된 게 사실은 그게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실제 내방자들 오는 것보다 그 점이 저희가 볼 때는 좀 특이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대략 언론사가 54건 정도가 이제 보도가 됐는데, 보통은 저희가 기관에서 사업을 홍보할 때는 보도자료 한번 뿌리면 일시에 한번 언론사에서 관심을 가지고 보도하고 끝이 나는데, 이 사업은 그 언론사들 관심이 아직까지도 끊이질 않아요. 그래서 잊을만 하면 오고 잊을만 하면 오고 해서 거의 모든 우리나라의 국내 유수의 언론사들이 한 번쯤은 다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의 TV는 이제 여기에 집계해 있는 거는 KBS, MBC 등을 포함해서 11개 이제 횟수가 이제 왔다 갔던 거고요. 라디오, 신문, 인터넷, 유튜브 등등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이제 그 SBS에서 운영하는 스브스 그 뉴스 유튜브 채널인데, 여기서 지난주 현재 그 조회수로 34만 회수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기관에서 운영하는 유튜브가 사실은 기관에서 하는 사업이 유튜브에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 사업은 상당히 그런 인기를 끌고 있는 사업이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자체에서도 이제 이런 모델을 벤치마킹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다녀간 지자체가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뭐 고양시 인근, 성남시 뭐 포함해서 대략 20개 지자체가 현재까지는 이제 벤치마킹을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를 통해서는 다 말씀드릴 수 없고요. 일단 관심이 있는 곳이나 민간단체든 언제라도 방문해 주시면 자세히 오늘 못 다 해드린 말씀드린 거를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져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언론들의 집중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게 반려문화를 이렇게 트렌드로 인식한 언론사들의 그 선제적으로 언론사들은 그 시민들이나 국민들의 그 관심을 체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한때는 이 서울 반려식물 병원이 언론 그 매스컴 요즘에는 이렇게 그 체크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세 번째 사업으로 체크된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자체장 서울특별시 같은 그 큰 대도시에서 사업 중에 세 번째로 이 사업이 언론의 관심을 받았다는 것은 저희도 경험을 해보지 못했던 사업의 사례 같아요. 이게 이제 성공을 하고 있다고 이제 전제 조건 하에 제가 이제 나름대로 요인을 네 가지 정도로 요약해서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이게 시대 트렌드에 맞는 우리가 사업을 설정해서 추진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단순한 병원이 아니고 우리 그 성형외과라든지 치과병원에 가면 얼마나 상담실 분위기가 좋습니까? 근데 저희 이 농업센터 식물병원은 그런 정도의 이제 인상을 주도록 이게 내방자들이 느낌을 갖도록 첫인상을 갖도록 병원식의 시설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포함된 전문 인력을 확보를 해서 운영하고 있는 것도 특이한 그 전문 인력이라고 해서 단순한 그 상황이 아니고요. 행정 서비스 마인드가 확실하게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을 채용해서 운영하고 있는 게 상당한 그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서울시 이제 고위직 관리자들의 이제 관심이 집중적으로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것. 이게 네 가지가 이제 저희 서울시 그 반려식물 병원의 운영의 그 성공 사례라고 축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입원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자료인데요. 한쪽은 이연동 하우스인데요. 한쪽은 이렇게 정원식으로 갖춰져 있고 한쪽은 입원실 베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서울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속에 운영이 되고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우리가 식물병원 했을 때 병원이라는 용어를 과연 이렇게 법적인 제재 없이 써도 되는지 이 문제가 약간 이제 걸림돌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를 지속적으로 확보를 해야 되는데 식물 의사 제도를 지금 관계기관에서 이제 검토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이 사업하고 연관돼서 빨리 정착을 했을 때 이 사업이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